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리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리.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잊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으신 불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입으리.
아멘. 오늘도 우리 같이 엎드리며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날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선하신 계획들 앞에서 오늘도 또 한 날 지난밤에도 고난 육신 주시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온전하신 뜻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죄악되고 허물 많고 연약하여 넘어지고 깨어지고 쓰러지고 상처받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움크러듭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를 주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신실한 길과 선하신 역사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일들 가운데 또 한 날을 주셨으니 또 한 날을 살라 하시는 이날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영광, 영광 주님 드러내시고 오늘도 주의 선하신 역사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역사와 계획들이 주님 앞에 펼쳐지게 하시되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을 주님 도와시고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선하신 역사들을 좀 더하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주님 더하시기를 주여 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같이 함께 봉독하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입니다. 우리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 위에 앉아 있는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 아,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달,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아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또 한 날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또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또 한 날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하늘의 평강으로 또 하늘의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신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애굽의 이제 열 번째 재앙인 마지막 처음 난 것에 대한 장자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예고로 경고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앞에 스탑 사인 앞에 반드시 스탑 사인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표지판이 하나씩 놓여지게 되죠. 물론 아, 어떤 데는 나무에 가려 있거나 어떤 시설물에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되기도 하지만 반드시 뭔가 사인이 먼저 있게 돼요. 그럼 경고죠. 예고죠. 속도를 줄이라는 것이죠. 선과 악이라고 하는 두 가지 속성의 각각 큰 특징 중에 여러 가지 속성이 있지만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악은 끝까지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선은요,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 턴하는 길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악의 속성과 선의 속성 가운데에 멈춰야 될 때가 있고 그것이 무엇인지 반성하고 깨달아서 다시 턴, 유턴을 하든 left turn, right turn을 하든 뭔가 방향을 바꿔야 될 때가 있다는 거잖아요. 인생에 그런 때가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께 매일매일 방향을 맞추어가는 것, 그게 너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뭐 나침반으로 아주 작은 미동이라도 뭔가 방향을 틀지 않으면 우리가 가는 그 믿음의 방향이 항상 고정되어 간다. 자동 항법으로 막 그렇게 스스로 조절해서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매일매일 아침 이 시간을 하루의 중심으로 두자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지금이 그 순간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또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지금이라는 거예요. 찬송과 기도가 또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그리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깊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속에서 깨달아 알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오늘, 오늘과 또 내일 다음 장, 십일 장과 십이 장, 그리고 앞으로 쭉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무엇이 등장하냐면 유월절 바로 장자의 죽음을 면하여 죽음이 넘어가는 Passover의 시간이 그들에게는 그 건국절을 비슷하게 그들에게는 나라를 세우고 민족을 살린 그런 아주 특별한 애굽 땅에서 나와서 애굽에서 탈출하게 된 그 출애굽의 여정들이 바로 시작이 되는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권고하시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약속은 사인으로서 보고 멈출 줄 알아야 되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필요해요. 애굽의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어요. 큰 애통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바로의 장자나 몸종의 장자라도 누구라도 심지어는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음을 당하리라. 근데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하나님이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 사이를 구별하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구별된다는 말은요, 분리된다는 말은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기 위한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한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중하게 명령을 내리시는 바로 그 자리에 정결하고 거룩해지는 그 삶의 자리를 지켜내라는 거예요. 장자의 재앙이 경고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바로는 여전히 강팍하여, 성경에 보면 이 말들을 오해하세요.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습니다. 뭐 이거 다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구절들이에요. 실제로 그래요. 책임 전가를 하나님께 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악과 세상의 모든 전쟁과 모든 다툼과 시기와 이런 질투와 살인과 폭력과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이 지셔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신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으로 세상을 경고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나무를 심고 가꾸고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하는 이런 일상적인 소소한 일들에게 맡겨준 우리의 삶의 몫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참고 선을 행하며 믿음으로 의롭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삶의 자리를 경건의 삶으로 살아가는 이들과 허랑방탕하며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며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자기 자신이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와 반드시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앞에 경건의 몸을, 경건의 삶을 살기를 몸부림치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들에게 상과 벌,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볼 때마다 새롭습니다. 수도 없이 말씀을 읽고 있어요. 계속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는 이유는 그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고 여건이 달라지고 우리의 믿음의 수준과 생각의 수준과 삶의 판단의 수준들이 달라졌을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게 하셨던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알게 하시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한 날을 주셨습니다. 벌써 또 한 주를 지납니다. 팔월도 지금 중순이 지나갔어요. 이제는 또 계절이 선선해지는 그런 계절의 또 변화를 찾아오게 돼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가 있는 이 뉴욕에는 사계절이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죠. 물론 분별되기가 이렇게 뚜렷하게 언제부터다 언제부터다 어느 날이다 이렇게 헤아릴 수는 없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찾아와요. 선선한 바람이 불고 저 푸른 나무들이 또 누렇게 바뀌고 그러면서 가지가 또 앙상해져 가고 하는 추운 겨울이 찾아오게 돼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의 연한도 또 한 해가 지나갑니다. 인생의 연한이 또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한 달, 일 년, 그리고 또 한 해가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한 가지 우리가 분명한 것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있다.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할 길이 없고 어느 누구도 이 육체의 장막을 벗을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어요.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뭐 시술을 받고 수술을 받고 성형을 받고 젊어지려고 그렇게 애를 써도요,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시간을 막을 수 없고 세월을 막을 수 없는 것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알고 있어요. 세상이 나이가 점점 들어도 이전의 육십과 올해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최근의 육십과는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건강의 척도가 달라져요. 기준점이 달라져요. 그건 시대마다 우리가 그만큼 잘 살고 있다는 얘기죠. 시대마다 그만큼 우리에게 너무도 많은 좋은 영향과 더불어 많은 환경과 더불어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얘기지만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낭패를 당하게 될 겁니다. 사인이에요. 하나님의 경고예요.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은 죽게 될 거다. 바로에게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 경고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경고를 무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죽임을 맞게 죽음을 맞게 하시고 이 경고를 듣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자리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경고입니다. 잊지 마세요. 무시하지 마세요. 양치기, 그 거짓된 양치기 소년이 그렇게 거짓으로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 소리를 이제는 우리가 믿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 여러분, 거짓 뉴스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얼마나 많은 실제로 사진과 또 동영상과 이런 증거들이 조작이 되고 있는지, 뭐 정말로 딥페이크라고 얼굴을 바꾸는 일들이 너무도 쉽게 찾아오는지, 뭐 그런 거 눈에 보고도 이제는 믿을 수 없는 기술이 그만큼 뛰어나요. 그런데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밝혀질 수밖에 없어요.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죽어서라도 발견될 거예요. 역사가, 시대가 흘러서 다시 재조명되는 시간들이 있을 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한 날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심령에 새겨서 말씀을 따라가는 삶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주셨습니다. 이 한 날 믿음의 하루요, 은혜의 하루요, 평강의 하루요, 기쁨의 하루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는 또 한 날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죽음의 재앙을 듣고도 끝내 마음이 요동치 못하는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삶의 자리가 죽음뿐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 이후에 그들에겐 또 가혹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땅에서 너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몫에 대하여 하나님 갚아주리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과 선하신 계획들을 주님 드러내 주옵소서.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합니다. 우리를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육체가 병들고 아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복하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에 붙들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이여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천군 천사 우리에게 보내시고 하늘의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한 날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한 날을 잘 살아내게 하시고 오고 가는 길, 삶의 자리, 만남, 우리들의 인생의 계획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한 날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되게 하시고 이 한 날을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이 한 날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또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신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성령이여 우리에게 함께 동행하사 충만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영광받아 주옵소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말씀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축복의 통로서 깨닫게 하시고.